매일 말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 일 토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룻기 삼 장 십팔 절입니다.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하는 말입니다. 나오미는 보아스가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이것은 쉬지 않는 역사를 말합니다. 여기서 이 일이라 함은 기업 무르는 일을 말합니다. 보아스가 기업 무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 무르는 일이 성취됩니다. 이렇게 쉬지 않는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역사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쉬지 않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 야훼께서 우리를 도우실 때 졸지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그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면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야훼의 보호하심으로 해함이 없게 되고 환난을 면하며 영원히 보존됩니다. 하나님 야훼께서 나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십니다. 이것은 쉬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룻을 위해서는 쉬지 않고 역사하는 보아스가 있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는 쉬지 않고 역사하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쉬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쉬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은 쉬지 않는 역사를 통해 그 뜻을 이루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게 됩니다. 이 쉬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어 줍니다. 이 쉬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우리가 생명을 얻습니다. 우리에게 쉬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쉬지 않는 역사를 통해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가 쉬지 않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합니다.